안녕하세요. 산타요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동리더로 있는 밴드 산인들의 하루에서 정모 모임 겸 산인의 하루 티비님의 자연이 키우는 곰치 농장, 곰치가 있는 산을 오르고 있어요. 지금 오르는 곳은 해발 구백 고도에 위치해 있고요. 곰치 씨앗을 뿌려서 자연이 키운 곰치가 있는 곳입니다. 초보분들은 오르는 것, 오르시면서도 조금 힘들어 하시는데요.
조금만 더 가시면 돼요.
어, 그렇다고 아주 많이 힘들진 않습니다. 어, 자, 곰치 물결 한번 구경하세요. 맞네. 연한 거 뜯었네.
잠깐 모이세요.
와, 이쁘다.
까지
어, 밑에서
졸로 내려오세요.
잘라갔겠네. 이게 따기도 뭐하고 좀 딱, 딱. 다들 나눠서 이렇게 먹고 그러니까 그 펜션에 이 집 저집 막 날아주니까 막 다들 좋아가지고.
아, 그럼요.
맛있죠. 이맘때.
예?
음.
뭐하러?
캐시라고.
뭐 하려고?
빨리 그 전문가의 손길로 한번 캐봐요.
전문가의 손길로?
근데 겉함은 조금 안 좋, 안 좋을 수가 있어. 씨 심으신 거예요? 아들 이리 와. 제가 먼저 갈게요.
누가 또 참석한대. 조금 전에 그 댓글에.
저, 저, 저쪽 끝에 있어요.
아, 그래요?
큰일 난 것 같아요.